경희피레토한의원의 강재춘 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이 봉와직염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봉와직염은 진피와 피하 조직 사이에서의 어떻게 세균성의 감염성의 질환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병변은 하지에서 발생하는데 부종을 동반하고 처음에는 오한 발열, 또 압통, 어, 수포, 농포 등의 어, 증상이 발생할 수 있고요. 어, 만성화되면은 괴저성의 건막염이라든지 패혈증까지 이르게 됩니다. 어, 서양의학에서는 세균과 바이러스가 몸에 들어가서 염증을 일으켰다라고 보기, 보고 있기 때문에 어, 강력한 항생제라든지 스테로이드 제제를 써서 어, 염증을 치료하고 있죠. 근데 저는 이 봉와직염 또한 세포의 손상으로부터 시작이 된다라고 보고 있는데, 이 세포의 손상은 세균과 바이러스뿐만 아니라 다양한 이 압력, 온도, 피에이치, 전기장, 자기장, 또 물리화학적인 자극, 저산소증, 전해질, 이온, 뭐 이 외에도 약물, 수술, 환경 여건, 음식물의 다양한 점도, 경도, 산도, 표면적 등에 따라서 세포는 손상을 받거나 기능 저하에 놓이게 됩니다. 자, 세포가 손상을 받는 순간 세포 내 미토콘드리아에서의 열 에너지 발생량이 줄어들어서 뇌를 포함한 오장육부의 온도, 바로 심부온도가 내려간다라는 사실입니다. 심부온도가 내려가면 체온조절 중추 시상하부에서는 체열의 방출을 줄이기 위해서 손발 끝에서부터 서서히 모공을 닫아버립니다. 자, 그 이후에 밥을 먹고 활동을 하면 열은 발생하는데 그 열 에너지가 이제는 전신으로 골고루 분산이 될 수가 없고 구멍, 관절, 마찰이 많은 쪽으로 전도, 대류, 복사, 증발 네 가지 타입으로 항시 이렇게 쏠려서 이동을 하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너무 과도하게 이동이 될 때, 자, 하지 부위로 과도하게 이동이 될 때 그 부위의 피부, 조직, 점막의 온도가 상승이 됩니다. 바로 그때 염증이 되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피부 온도가 올라간 거는 맞습니다. 그런데 이 염증을 치료하기 위해서 세포의 열 에너지 대사를 강제적으로 억제를 시켜서 피부 온도를 낮추게 되면 심부 온도까지 내려간다라는 사실입니다. 심부 온도가 내려가면 또다시 모공을 닫아버립니다. 어디에서? 시상하부에서요. 체열의 방출을 줄여야 되겠죠. 항시 체온은 삼십칠 도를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시상하부에서는 그러한 명령을 내려버립니다.
자, 그렇다면 그 이후에 또 밥을 먹고 활동을 하면 열은 발생하는데 그 열은 또 어디로 갈까요? 또 감염이 되었던 곳, 병변이 있었던 곳으로 열은 또 쏠려서 방출되기 때문에 그 병변 부위는 오히려 더 피부 온도가 올라가는 부작용이 생겨버릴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 봉와직염을 근본적으로 이 염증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의 치료 원칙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낮아져 있는 몸속 온도는 올리고 높아져 있는 피부 온도는 낮추고 닫혀져 있는 모공을 열어서 전신으로 열 에너지를 골고루 분산시키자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게 할 때만이 어느 한쪽으로 열이 쏠리지 않아서 피부 온도가 내려가게 됩니다. 피부 온도가 내려갈 때 다양한 염증성의 증상도 치료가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꼭 주의해야 될 거, 강제적으로 세포의 열 에너지 대사를 억제하지 말고 전신으로 열을 골고루 분산시켜서 염증을 치료하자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은 이 봉와직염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